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흠집이 하나도 없는 온전한 조개 껍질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를 들어 이쪽 저쪽으로 돌려 상태를 살핍니다. 이가 빠진 것은 없는가, 금이 가지는 않았나, 혹은 온전히 모든 부분을 갖추고 있는가 봅니다. 흠이 하나도 없이 완전한 것에만 만족합니다. 우리는 바위와 산호초와 풍랑으로 차있는 바다를 항해합니다. 아무도 고통과 어려움의 상은 없이 해변에 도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처에 대해 간혹 실망하고 부끄러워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이야기를 강한 개성이 갖는 아름다운 능력으로 만드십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성격을, 성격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풍랑을 견디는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